반갑습니다. 수학작가 김정현입니다. 2022년 6월 1일자 촬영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여러분께 죄송한 말씀과 함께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학회에 대해서 브이로그는 영상을 찍어 놨으나 어떻게 편집할지를 몰라서 지금 계속 고민 중에 있습니다. 브이로그가 완성이 되는 대로 여러분께 보여드릴 예정이고 지체되지 않게 조금 더 서둘러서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올리면 제가 2020년 6월 1일에 시작했던 네이버 TV의 영상에 딱 2주년 맞이하는 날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구독과 함께 또 많은 시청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전하고요. 물론 이 영상은 유튜브에도 올라가겠습니다만 그 내용에 대해서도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학의 이야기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수학은 선형대수입니다. 저의 첫 컨텐츠이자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갈 예정인데요. 선형대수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내용 바로 행렬입니다. 그 행렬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까 하고요. 그 내용을 영상의 시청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봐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매트릭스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행렬을 시작하기에 대해서는 이 매트릭스라는 용어를 좀 알아야 할 텐데요. 그 내용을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숫자의 배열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숫자의 배열. 이 배열이 정말 여러분들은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1, 2, 3, 4, 4까지만 써볼게요. 이렇게 쓰는 분들이 계실 거고, 아니면 정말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아니면 정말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가지고 쓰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여러 가지 중에 저는 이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직사각형의 형태를 이루는 것을 찾아봅시다. 이렇게 직사각형이요. 그리고 이거는 사실 숫자 배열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숫자를 배열한다고 하는 것은 1, 2, 3, 4라는 숫자가 정말 눈에 보여야 되는데 이거는 보면 1234라고 읽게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배열이라는 이야기를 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봤을 때는 딱 이제 두 가지가 보이는 거죠. 이렇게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이렇게 직사각형의 형태를 띄어서 배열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특정한 내용으로서 행렬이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행렬. 우리는 이것을 영어로 매트릭스라고 붙입니다. 이 행렬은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어떤 구성원들을 직사각형, 혹시나 이 직사각형 안에서는 이제 뭐 정사각형도 있겠죠. 정사각형의 범위가 더 큰 거는 아니니까요. 그러면 이 직사각형 형태를 띄워서 이제 뭘로 묶을 거냐? 소괄호로 묶거나 아니면 대괄호로 묶는 형태를 행렬이라고 할 겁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구체적인 내용은 지금 아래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행렬에 대해서 이제는 소괄호나 중괄호래요? 대괄호를 통해서 이제 배열을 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제는 이 형태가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1, 2, 3, 4 같은 경우도 1, 2, 3, 4 라고 하는 경우와 1, 2, 3, 4라고 하는 경우 뭐 이렇게 있겠죠. 근데 뭐 숫자를 배열한다고 했을 때는 이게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뭐 크게 써가지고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위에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행렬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직사각형, 그보다 더 작은 범위는 이제 정사각형이죠. 그러한 형태를 뭘로 묶는 거? 네, 소괄호나 대괄호로 묶는 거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저의 표기에 대해서는 대괄호로 쓸 예정이고요. 소괄호는 고등학교 때, 지금은 현재 다루지는 않을 겁니다. 공통교육과정에는 없을 거라서요. 그렇지만 대학교에 왔을 때는 소괄호보다는 대괄호를 좀 더 선호해서 쓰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대괄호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이해가 됐을 거라고 보고 다음 내용으로 넘기겠습니다.
다음의 내용은 이 내용을 언급할까 합니다. 행렬의 구성요소. 행렬의 구성요소를 언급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행이 무엇이고 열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행과 열. 우리는 이제 이 매트릭스라고 하는 경우가 사실 이 영어에서 보더라도 매트릭스는 사실 뭐 한국어로 얘기했을 때 뭐 침대 까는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것처럼 직사각형 형태도 이뤘을 거예요. 그 매트릭스에서도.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하느냐? 바로 row와 column을 볼 줄 알아야 합니다. Row와 column. 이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row는 가로이고 column은 세로입니다. 이거 아시면 돼요. 그러면 이러한 것을 왜 알아야 되느냐 라고 붙인다면 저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떠한 행렬 A가 있는데 그 A를 다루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이렇게 우리는 다뤄볼 겁니다. 굉장히 많은 숫자들이 써 있을 거예요. 쭉 가서 A, M1, A, M2 쭉 가서 A의 MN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무척이나 많죠. 왜냐면 여기서 하나하나를 따진다고 한다면 그 하나하나는 모두 뭐가 될 거고, 네, 이것을 우리는 원소라고 부릅니다. 행렬의 원소. 뭐 실제로 뭐 영어로 써본다면 이제 element라는 내용이 되겠죠. 그랬을 때 그 원소의 개수를 얘기해보면 네, m 곱하기 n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냐? 이렇게 바라보는 내용들은 행이고 이렇게 바라보는 내용은 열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랬을 때 A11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행, 첫 번째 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MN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n번째 행, n번째 열 이렇게 이야기를 붙입니다. 그러면 다음의 내용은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행렬의 구성 요소를 봤으니 이제 뭐 어떻게 읽느냐 아까 얘기를 했죠. A의 M, N. 근데 그보다 더 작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무슨 얘기냐? A의 11보다 A의 I, J 그리고 A의 M, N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는요. 사실 이거 크다라고 하는 것도 사실 의미는 없어요. 없는데 이거를 굳이 쓴 이유는 첫 번째 행은 아니, 여기 있는 거 아니고 여기 있는 거 아니고 그 어느 중간을 의미하려고 IJ를 쓴 겁니다. 그럼 이거를 읽을 때 i번째 행, J번째 열 이렇게 읽는 분들도 계시고 제-I행 제-J열 이렇게 읽는 분들도 계세요. 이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읽기 나름으로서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할 거 뭘까요? 바로 A11과 AMN에 대한 이게 같으면 어떻게 되냐? M과 N이 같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죠. 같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M과 N이 다르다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같다라고 하는 보장이 되진 않지만 같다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붙인다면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M 곱하기 N 행렬이라고 이름을 붙였던 것을 M차 내지는 N차 정사각 행렬이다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이 정사각 행렬은 행렬 안에 있는 원소들이, 구성 요소들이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내지는 정사각형으로 배열되어 있다 라고 할 수 있으며, 이 정사각행렬은 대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정방행렬이라고도 이름을 붙입니다. 여기까지를 오늘의 설명으로 가져보고 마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지금까지 우리는 행렬에 대해서 명확한 정의를 하기 위해 기초를 다뤄봤고요. 그 행렬의 구성 요소들까지 살펴봤습니다. 행렬의 정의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어떤 숫자들이 있고, 뭐 숫자가 아니더라도 좀 더 광범위하게 어떤 원소들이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 원소들이 직사각형 내지는 정사각형으로 했을 때 소괄호 내지는 대괄호로 묶는 거, 그것을 행렬이라고 했고, 그 행렬에 대해서 안에 있는 이제 하나의 구성 요소를 원소라고 불렀습니다. 행과 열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행은 가로, 열은 세로라고 하는데, 사실상 엑셀에서 컴퓨터에서 다룰 때 행과 열은 좀 반대로 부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열을 이제 가로라고 하고 행을 세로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엑셀에서는 조금 다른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와 관련해서 오늘 제가 이제 N차 정사각행렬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여기까지 해서 정리를 해도 지금 10분 정도가 넘는 영상이 촬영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진도를 할 생각은 없고, 제가 영상 편집이 좀 더 숙달이 되거나 한다면 그때 여러분께 한 번 더 내지는 조금 더 숙달된 모습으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제가 이 휴대폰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지만 아마 음질이나 이런 부분이 휴대폰이 아닌데 라고 할 거예요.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된다면 뭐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제 제품의 소개를 좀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 <laughs> 발음이 이상해졌네요. 그렇게 하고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 마무리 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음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